저희 아이들은 어, 부모님들이 안 계신 편부모 가족이나 어, 편부, 편모, 조손 가정 아이들이 많이 있어서 부모님의 부재로 인해서 아이들이 외식이라던가 어, 그런 걸 접하기가 힘든데 오늘 이렇게 맛있는 피자를 <laughs> 만들어 주셔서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고 또 자기 손으로 직접 만들면서 아이들이 성취감도 느끼는 것 같아서 어, 너무 감사하고 좋았습니다.
이렇게 시흥 지역아동센터에 와서 어, 친구들이 저 경험하지 못했던 피아 피자라는 거를 이렇게 같이 만들면서 어, 자기가 원하는 재료를 넣으면서 어, 또 영양적으로 풍족하게 이렇게 먹는 모습도 보고 또 와서 이렇게 흐뭇했고 뿌듯했고 또 어, 저희처럼 어, 요리사의 꿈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어요.